공간적인 딱 그런 배치가 되어 있는 곳에 와서 보시면 아무래도 조금 내가 그런 공간을 꾸밀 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부자사관학교의 수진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엔잡러 출신이잖아요. 엔잡러의 에어비앤비를 할 때 필요한 아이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 요즘 저희 모든 이제 관심사가 사실 엔잡러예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그렇고 본업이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어, 뭔가 부업에 대한 아이템을 굉장히 갈망하고 있어요. 그중 가장 히트작인 단기 임대와 에어비앤비 그리고 공유 오피스까지 그걸 했을 때 어, 이케아에서 사면 좋은 필수 아이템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소개를 해보려고 때마침 여러분 강동 이케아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자, 이곳이고요. 저랑 한번 같이 가볼까요? 같이 가시죠. 자, 이 층이 이케아는 쇼룸이 먼저 시작돼요. 그래서 이 층부터 보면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이 층 올라가 보실까요? 자, 저희는 드디어 이 층 쇼룸이 있는 곳으로 올라왔고요. 자, 아무래도 이제 공간적인 배치가 되어 있는 쇼룸을 보고 물건을 선택하시기에 여러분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어, 확실히 오픈 시기가 조금 끝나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한가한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쇼핑을 마음껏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케아 첫 번째 오면 이런 가방 같은 것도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이제 뭐 담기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저도 가져가 볼까요? 자, 이케아 입구에 오시면요, 이렇게 연필과 그 다음에 이렇게 종이, 줄자, 그 다음에 이렇게 팜플렛이 있어요. 이걸 챙겨갖고 어, 저희가 이제 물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매번 갖고 다니면서 쇼핑하기가 힘드니까 저기 가시면 바코드가 있어요. 저쪽 한번 바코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바코드 번호 라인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픽업 위치도 있고요. 셀프로 저희가 직접 가가지고 바코드 번호만 얘기하면 어, 창고에서 어, 따로 픽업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소파 같은 거는 에어비앤비에 포인트로 하나 놓으면 사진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 사실 이런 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잘 나가는 에어비앤비 만들기에 대한 주제로 저희가 포인트 설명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파 하나 정도 있으면 아마 어, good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테이블이 굉장히 가격이 가성비가 높아요. 이게 만 사천구백 원인데 이런 거는 이제 침대 옆에 조그마한 협탁식으로 테이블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만 사천구백 원인데 어, 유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흔들림도 적어서 이런 거는 하나 사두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식탁은, 어, 꼭 필수 아이템인데요. 사실 이게 지금 십구만 구천 원인데 어, 이 정도 가격대로 해가지고 식탁은 이 인용, 보통 뭐 이 인에서 많게는 사 인까지 오거든요. 이런 식탁을 구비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의자 같은 경우도 아래쪽에 미끄럼 방지 같은 거 스티커 붙여가지고 관리하시면은, 어, 관리하기 용이하십니다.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디자인에 따라서 보시면 저 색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 우드 색깔, 근데 가격대가 확실히 얘는 십구만 구천 원, 얘는 삼십구만 구천 원. 가성비 있는 아이템입니다. 보시면 요즘에 그 에어비앤비 할 때 이제 구옥 같은 그런 이제 어, 물건이 많이 나오면 사실 화장실 정도는 좀 수리를 해주셔야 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인테리어 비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케아에 보시면 이게 사십삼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지금 여기에 모든 기본적인 틀을 바꾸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셀프 인테리어를 해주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되게, 오! 여기 보시면 무이자 할부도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이 가격 괜찮거든요. 보통 욕실 인테리어 하나 할 때마다 보통 한 이백에서 많게는 오백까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어, 충분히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에어비앤비 청소할 때 청소 도구함을, 어, 보이는 곳에, 어, 두시는 거는 제가 별로 비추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이런 통에다가 청소 도구함 통이거든요. 여기 안에 또 분리도 되어 있고 이런 청소 도구함 통에, 어, 분리하셔서 보관하셔서 창고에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금액도 만 사천구백 원이라 비싸지 않아요. 여러분 어때요? 이케아에 이렇게 이제 공간적인 딱 그런 배치가 되어 있는 곳에 와서 보시면 아무래도 조금 내가 그런 공간을 꾸밀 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예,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거에서 이것 따로 하나 사고 저것 따로 하나 사는 것보다 이미 공간이 꾸며진 곳에 오셔서 한번 눈으로 사진으로 담아 가셔가지고, 어, 내 공간을 꾸미신다고 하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쇼룸 구경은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 층에 내려가셔서, 어, 물건을 이제 사는 그런 공간이 나올 거예요. 한번 일 층으로 내려가 보실까요? 에어비앤비 공간에 오시면 이런 초록감이나 이런 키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쿠션들 있으면, 어, 공간적으로 훨씬 더 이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약간 심플한 것보다는 이런 톡톡 튀는 컬러로, 어, 공간에 힘을 조금 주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삼천구백 원씩 밖에 안 하거든요. 가격대 비싸지 않는 걸로 오히려 이런 만 구천 원짜리보다는 삼천구백 원대로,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에어비앤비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암막 커튼이에요. 지금 여기는 이제 반암막인데 옆에 코너에는 암막 코, 그 커튼도 있는데, 이게 이제 좀 가려주는 이 암막 커튼은 어, 오-, 오시는 게스트들에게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기도 해요. 뭐 하루쯤 편안하게 쉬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뭐 병원에 이렇게 항암 치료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때로는 출장 오셔서 또 다른 공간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자리가 굉장히 불편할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이런 암막 커튼으로 좀 공간에 대한 편안함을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처음에 에어비앤비 이불을 고를 때는 이렇게 뭔가 화사하거나 뭔가 조금 무늬가 많은 거, 그 다음에 어두운 색을 고집을 했는데요. 여러분, 오히려 이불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흰색이고 호텔 이불식처럼 차렵으로 꾸며진 거를 더 선호를 하세요. 왜냐면 훨씬 더 오염도 빨리 빠지고요. 그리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어, 게스트 입장에서도 사실 흰색이 훨씬 더 공간적으로 넓어 보이기 때문에, 어, 무늬 있는 것보단 이런 흰색 침구류를 선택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흰색이라서 세탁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기 뭐가 묻으면 어떡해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히려 이런 흰색은요, 락스물하고 이제 세탁세제를 같이 넣어주시면은 이게 흰색으로 굉장히 오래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흰색이라고 여러분, 어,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러그 코너인데요, 여러분. 러그는 겨울철에는 조금 보온 효과도 있고요. 이런 포인트 형식의 러그가 아무래도 우리 공간적인 거에 대한, 어, 힘을 주는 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난한 러그보다는, 자, 이렇게 무난한 색깔의 러그보다는 저기 끝쪽에 포인트 줄 수 있는 러그를 선택하시는 게, 어, 여러분의 에어비앤비 그런 공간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명인데요. 이런 키포인트 되는 조명 사실 가격대가요 다 오만 원 이하예요. 그런데, 어, 공간에 조금 인테리어도 할 겸, 그 다음에 침대 옆에 약간 스탠드 형식으로 놔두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만 구천구백 원이고 지금 이 상품은 삼만 구천구백 원. 이런 조명이 아마 주는 힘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아까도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조명과 액자, 그리고 뭔가 짝 한 가지의 아이템을 두면 아마 공간이 이쁘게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곳은 강동 이케아입니다. 여러분 잘 구경하셨나요? 음, 제가 이제는요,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는 리스트, 품목 리스트를 디엠 보내주시면 여러분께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자사관학교 수진쌤과 함께 하세요.